올해 2월달하고 3월달 요때 주가 폭락 왔을 때 전 종목 폭락 온 거 기억하시죠? 2월달에 뭐 코스닥이 200 간다고 하는 사람들, 뭐 300 간다는 사람들 엄청 많았잖아요 그때. 이때 내가 사실은 이게 진짜 내가 만약에 이때 매매했으면 여러분들 진짜 떼부자 됐을 거예요. 진짜 떼부자 됐을 거예요. 왜 내가 이 당시에 내 아는 사람들한테도 저는 뭐 이 당시에 뭐 이런 생활 안 할 때니까 이때도 내가 많은 얘기를 해줬거든요. 아니 생각을 해보라 그랬어요. 어차피 우리나라가 다 망한다고 생각하면 1번 주식 갖고 거지되나, 2번 돈 갖고 거지되나 뭐를 택할 거예요? 뭘 택할 거냐고 한번 생각해 보라니까. 주식을 갖고 거지 될 거예요? 아니면 돈을 갖고 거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얘기 많이 해줬다니까. 아무거나 사라고, 아무거나 사라고 얘기. 근데 사람들이 그럼 그때 되면 아 500도 깨질 것 같아요. 500 깨지면 그때 좀 들어가려고요. 그래서 현금 캐시 많이 해놨어요. 뭐 이런 사람 되게 많더라고 그때. 근데 이제 이거는 뭐 지나간 일이니까 그렇다고 치고요. 자, 그러면 자, 주식이 여기서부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가면 100% 어디 맞고 떨어진다 그랬어요. 이건 기본이잖아. 바닥에서 올라가면 그냥 241선 그냥 맞는 거야 무조건. 241 한 번 맞았죠? 1번. 또 올라가면 어디 맞아? 올라가면 또 480이 한 번 맞죠. 480 맞잖아요. 그러니까 맞으면 아파. 두드려 맞으면 아파. 이 맞은 거는 어디서 맞냐면 저 위에 물린 애들이 여기서부터 다 원폭 투하하죠. 밑에서 저점에서 670원에 산 사람은 3배 이 수익 났으니까 여기 때리지. 이놈 위에서 때리지 밑에서 때리지 어떻게 살고서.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주가가 670원에서 1600원까지 그냥 쫙 올라가니까 밑에 있는 놈들 그냥 좋다고 두드려 패지, 저 고점에 있는 새끼들 또 두들겨 패지. 살 수가 있겠냐고. 이게 살 수가 있겠어요, 주포들이. 근데 미쳐버릴 것 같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잘 보십시오. 진짜 웃긴 건 뭐냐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해서 그렇게 많은 물량을 두드려 맞았다 그러면 이 주가의 흐름이 과연 이 모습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이게 이 거래량을 이렇게 다 죽여버리고, 자, 거래량을 이렇게 줄였다는 얘기는 뭐예요? 호가가 많이 비어있고 거래가 안 됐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차트를 이렇게 옆으로 가서 일직선으로 쫙 캔들을 저렇게 짧게 만들어 갖고 움직일 수 있을까요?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위에서 때리고 밑에서 때리고, 얘가 요 캔들들 잘 보시면 조그맣죠. 이게 거래량 다 아예 없는데 거래 캔들의 크기를 이렇게 맞춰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냥 두 달 동안 내내 움직이지도 않아. 그냥 가만히 맨날 2%, 1% 빠지고 2% 빠지고 1% 상승하고 쭉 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 제일 어려운 게 횡보요. 진짜 어려운 게 횡보예요. 급등은 쏘면 되는 거고 급락은 그냥 두들겨 패면 되는 거야. 근데 이 옆으로 개는 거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가는 건 왜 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자, 봐보세요. 이렇게 횡보를 쭉 해버리면, 횡보를 쭉 끌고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평선이 어떻게 되겠어? 480하고 240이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가격을 쭉 옆으로 끌고 가면 이 두 개가 어떻게 되겠어? 쭉 가까워지지. 그렇지. 그런 걸 보고 이평선 수렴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뭐 이평선 수렴의 삼각 패턴에 막 이런 거 알 필요도 없어. 그냥 그거 주식 알 필요도 없어. 그거 맞으면 다 맞는 거고 안 맞으면 다 안 맞는 거야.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1년 전에 있었던 놈들, 2년 전에 물렸던 주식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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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하고 가까워지겠죠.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럼 뻥 한번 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얘기를 자꾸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앞전에서부터 얘네들이 만든 걸 이거를 알아야 내가 저 이 주식이 얼마까지 간다? 1차 상승, 2차 파동, 3차 파동 얼마까지 간다? 이거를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요까지 만들어지면서 차트 한번 잘 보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240, 480 돌파한 거로 보이죠? 돌파한 거로 보이십니까? 돌파했죠? 돌파했죠? 자, 여기 영망치 보이시죠? 여기 영망치 보이죠? 자, 여기 영망치. 거래량 이거 보이세요? 혹시 여러분들 그 매집 차트에서 240하고 481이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리는 종목을 혹시 본다면, 이런 종목을 본다고 하면, 아, 이 주식은 역사적인 기록을 만들 놈들이다 라고 생각하십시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즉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매물대에 걸려있는 것들을 이렇게 대량의 한 4천만 주, 3천만 주로 훑어서 그냥 한 방에 쫙쫙 빨아들이고 거래량 이렇게 죽이는 놈들 있죠? 한 번에 싹 담고 롤링 쳐갖고 그냥 딱 놓고 그냥 바이! 한 달 반 쉬어! 그럼 이제 그 쫀지들 있잖아요. 그 뭐 정보 매매하는 애들, 쫓아다니는 애들. 야, 너 오늘 템프로 가서 술 한잔 해라. 그 김마담 내가 얘기해놨어. 예? 그랬더니 예, 감사합니다 형님. 그래갖고 딱 가서 막 또 그냥 지가 주식 좀 아는 것처럼 또 술집 아가씨한테 야, 뭐 이건 몇 배 가는데 어쩌면 오빠 알았어. 그러면 또 얘는 가서 또 지 또 사귀는 남자한테 내가 정보 받은 건데 이거 10배 간대. 그럼 또 그 애는 또 직장 다니는 놈한테 이거 40배 간대. 그럼 또 그 또 사귀는 아줌마 또 카발에서 만난 아줌마한테 100배 간대. 이리가 뻥뻥뻥 되는 이게 주식인데, 그거 하지 말란 얘기죠. 차트리스트가 되면 그 뭐 무슨 작전 주고 계좌 주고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뻥 세운 주식들이 있죠. 제가 얘기하는데 이 영망치로 세울 때 이 거래, 이 간격이 좀 이렇게 최소한 한두 달 벌어지는 게 좋습니다. 왜? 이만큼의 롤링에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자, 우리가 제일 두려운 건 뭐냐면, 자, 481을 땅 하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어요. 그럼 나는 분명히 여기서 위에서 놀 줄 알았는데 밀리면 절대 어디 깨면 안 된다? 만약 밀려서 주식이 밀릴 수도 있잖아요. 시장이 나쁠 수도 있고, 뭐 미국 시장 폭락 나올 수도 있고, 빼도 절대로 어디는 깨면 안 된다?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지. 이런 게 이 매집 차트 강의하면 이런 얘기하면 그냥 바로바로 나와야 돼. 탕! 240 탕! 팡! 이렇게 나와야 돼. 이걸 아직도 그냥 뭔 소린지, 아 이거 얘기 잘못하면 꾸사리 한번 들을 것 같고 이러면 안 된다니까. 240 깨면 안 된다니까. 그 다음에 더 무서운 거는 뭐예요? 얘들이 저점 사수 조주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기가 막히게 만들고 있죠. 점진적으로 어떻게 만들고 있어요? 시간은 가면서 올리고 있죠. 자, 선수들이 이런 주식을 이제 선수들이 많이 만지는데, 자 보세요. A라는 주포가 있고 B라는 쫀지가 있고 C라는 쫀지가 있다고 칩시다. 애들이 이걸 샀어. 이 종목을. 그러면 A라는 애는 이 주식을 만약에 여기서 만약 1,000원에 사서 이 1,000원을 사서 돈이 어디 있어요? 지들이. 아이, 그 또 후딱 가면 똥구멍 뻘게. 얘들이 어떻게 해야 돼 또? 스탁론이라든지 아니면 뭐 저축은행에서 주식을 담보로 해서 핍스 계좌 만들어 갖고 또 레버리지를 일으키죠. 또 주식을 다, 주가가 올랐으니까, 이렇게 올랐으니까 또 담보로 맡기고 또 돈을 갖고 와서 쏘죠. B 얘도 좀 올랐으니까 또 다시 담보로 맡기고 또 돈 빌려 쏘죠. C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쏘죠. 그러면 이렇게 올려서 쏘고 담보로 갖고 있는 애들이 이 가격대를 지지해 준다는 거, 그런 거 생각 안 하세요? 얘네들 만약에 여기서 하한가 이렇게 한번 두드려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맞으면 이 주식 거지 되는 거지. 장중 하한까지. 그래서 우리가 아, 이렇게 저점 사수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런 거를 그냥 외우려고 할 필요도 없이, 아, 주포들도 다 저렇게 하는구나. 어? 그래, 뭐 내가 그거 이해하지 하면서 우리는 주식 차트를 보란 얘기죠. 다만 241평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 이런 것만 막 집중하면서 보는 거예요. 깨고 만약에 내려갔던 음봉 하나 떨어졌다. 아, 일단 팔면 되지 뭐. 그죠? 팔면 그만이잖아요. 아이고 돈도 없는 것들이 장난치다가만 니네 신세 조진다 막 이러고 그냥 툭 치고 말아야 돼. 음봉 하나 6%짜리 나왔죠. 6%짜리 나왔어요 여기요 지금. 거래량 큰 의미 없고.
자, 이 모습이 잘 보십시오. 가운데 파란 거 음봉을 제 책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구라음봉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건 100% 구라야. 100% 구라. 요 가운데에 있는 음봉 있죠, 여기에. 요 음봉. 요 거래량 요 비교 되십니까? 양쪽에 거래량 세워뒀죠? 영망치로 딱 박아놓고 가운데다가 거래량 싹 주고 쓱 밀어놨어. 구라음봉이야. 저거는 이런 거 걸리면 그냥 난리 나는 거야. 이런 거 우리한테 걸리면 죽어. 이런 거 딱 걸리는 순간 야 박아. 살짝 테스트 한번 해보잖아요. 싹 밀려놓고 거래량 죽여놓고 그 다음날 딱 영망치로 받다 놓으면 뭐예요? 쏘는 거지 뭐요. 우리가 더블 영망치 타법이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이런 매매 이렇게 떠망치 이렇게 갖고 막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처럼 구라음봉으로 딱 얘가 더블 영망치 만들어 놓고 가운데다 구라음봉 딱 만들어 놓는 종목 걸리면 단 매집의 차트에 한해서라고 내가 누차 얘기합니다. 그렇게 되는 주식들은 정말 선수들이 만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요거 자 480인 돌파했다가 싹 밀어놨을 때 거래량 죽이면서 밀어놨다 그 다음날 잽싸게 감는 거는 매우 매우 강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주식을 얼마까지 보낸다? 이제 그러면 평균 가격 이제 내는 방법 한번 얘기해 보세요. 평균 가격 얘네들 얼마예요? 평균 가격 얼마? 아니 대충 이 정도 얘기하면, 아니 얘네들 매집 평균 가격이 그냥 안 봐도 알잖아. 어디서 많이 물량 돌려, 그러니까 주포들은 위에서 돌린다니까 밑에서 안 돌린다니까. 1,500원? 1,600원? 뭐 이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이 30분봉 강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매집 차트에서 매집 평균 가격 내는 거는 이제 30분봉으로 들어가는데, 아 일봉 주봉을 자꾸 눈에 보여주고 그 다음에 30분봉을 해야 들어가서 알지. 내가 지금 들어가서 30분봉 이렇고 쪼개서 3분봉 들어갑시다. 그리고 틱 차트는 이렇게 하면 이러면 여러분 하겠어요 주식? 머리 터진다고 안 하지. 그러면 이런 매집의 차트를 여러분 가만히 봐보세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저 위에만 보고 있잖아요 캔들.